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애들은 놀이터에서 잘 놀고 있나? 이제 슬슬 밥 먹으러 올 때가 됐는데.
딱 들어왔나 보다. 초인종 누르는 거 보니까.
<laughs> 근데 왜 초인종을 누르지? 얘들아 그냥 들어와. 얘들아, 어? 왜 이렇게 살금살금 와?
안 열어줘서 속상해.
어?
<laughs> 문 닫자.
내가?
<laughs>
내가?
응, 갑자기 뭐야? 우리 이제 좀 있으면은 점심 먹어야 되는데 뭐 먹을지 생각해보자.
파스타.
그것보다
응,
있잖아, 엄마.
응.
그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 같아? 지금 누구 흉내 내는 것 같아?
어, 미꾸라지.
애벌레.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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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냐옹,
어, 정답, 지렁이.
미꾸라지, 미꾸라지.
냐옹, 와.
어, 점심 추어탕 먹으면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좋은데? 잡아먹자. 바로 앞에 있는 미꾸라지.
아, 그러네.
다시, 다시 해봐. 다시. 야옹, 와옹, 야옹, 야옹.
아이, 너무 어렵다. 모르겠다.
핑핑이, 핑핑인가?
누나가 해봐, 빨리.
이런 건 앉아서 뭘까?
사자다, 사자.
야!
어, 그런가 보다.
<laughs> 사전에 동물원 가고 싶니?
사자인가 보다.
아니,
사자네, 사자.
그게 그러니까
고양이.
고양이송 불러준다고?
그러고 싶
불러줘. 엄마 아빠가 잘 들어볼게.
고양이 소리 내자 같이 냥냥냥냥 양이 키울래.
어어? 냥이를 키운다고? 고양이를 키운다고?
응, 응.
고양이 키우고 싶.
아니, 글쎄 놀이터에 갔는데 거기 새로 이사 온 친구가 고양이를 기른다는 거야.
음.
그래서 구경했는데 너무너무 귀엽더라고.
<gasps>
맞아.
그치?
흰색 털에다가 눈이 막 펄에 막, 와, 나 진짜 멋있어가지고.
맞아, 오른쪽 왼쪽 눈도 짝짝이가 진짜
오,
어, 와, 난 진짜 키우고 싶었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웠어.
그래?
대박.
근데 키우면 안 돼. 알았지? 절대 안 돼. 그리고 고양이 여기 있다. 아빠가 고양이 흉내 내면서 놀아주실 거야.
아,
재밌게 놀아.
아, 싫은데.
싫어. 이게 어떻게 우리 아빠.
야, 내가 고양이야. 야옹?
무슨 저렇게 생긴 고양이가
아,
야옹.
있어.
원래 고양이 화내면 무슨 소리 내는 줄 알아?
시끄러워. 나,
<laughs> 여보, 그 거미 아니야, 거미?
저거 거미잖아, 엄마.
아, 그거 달라, 달라.
정답 거미!
나는 고양이, 귀여운
<laughs>
아빠 고양이야, 아빠가.
고양이 안 귀엽잖아.
고양이, 고양이.
아, 저기 있다, 고양이
안
뀨,
여기.
귀엽잖아.
뀨, 아빠 고양이 너무 귀엽다.
어, 어,
뀨, 야옹.
<laughs> 아이, 귀엽다.
저게 뭐야.
얘들아, 예뻐해줘.
고양이 소리 내봐.
그럼 엄마 간식 줘봐.
양양양양양.
간식 주고 머리 쓰다듬어 줘, 그러면.
어, 자, 우리 야옹이 저기 간식.
고양이니까.
양양양양양.
아이, 잘했어요.
내가 그럼 하나만 시험해 볼게.
<laughs>
어, 뭔데?
자, 고양이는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 막 배를 막 들어 눕던데, 쓰담, 땀.
그르릉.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게 절대 배를 안 보여준대, 고양이.
고양이는 절대 배를 안 보여주는데.
이게 아닌데.
아, 개냥이야, 개냥이.
<laughs> 아, 그런가 봐. 그럼 재밌게 놀아.
어, 어디,
엄마는 좀 쉴게.
엄마, 우리한테 귀찮은 거 버리고 간 거지.
어디가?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아니야, 아니야.
누구세요?
응, 아니야.
양양양, 양양양.
진호야, 어떻게 하면 엄마가 우리에게 고양이 기를 수 있게 허락해줄까?
헉?
응?
엄마가 고양이가 되게, 이렇게 소원을 비는 거야, 어때?
고양이?
그러면 엄마가 고양이가 되면 고양이니까 고양이의 마음을 더 잘 알게 돼서 우리가 고양이를 키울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진짜 좋은 선택인 것 같아.
나 논리가 이게 미쳤다. 아,
그러면은 지금 당장 빌자.
빌어, 빌어.
자, 여기서 비는 거야.
응?
달님, 달님.
달림, 달림.
우리 엄마가 고양이가 돼서.
고양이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고양이를 키울 수 있게 해주세요.
맞아요.
<laughs>
소원이에요, 저희 소원.
자, 꼭 들어주셔야 돼요.
믿어요.
근데 우리 여기 어떻게 내려가? 우리 어떻게 올라왔어, 여기?
이렇게.
누나?
물이잖아.
아, 맞다.
잘 잤다. 아, 아침이다. 여보. 어? 잠깐만. 내 몸이 뭔가 이상한데? 왜 이러지? 거울, 거울, 거울. <gasps> 아니, 뭐야. 내 몸이 고양이가 됐잖아. 어떻게 된 일이지? 여보, 여보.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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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뭐야? 어, 깜짝이야. 뭐야? 고양이가 여기 있어.
여보. 나다.
애기를 데리고 왔나?
나 플레르 고양이.
아, 길고양이.
아니, 나 플레르야, 여보.
아, 길고양이 와이프가 싫어하는데. 아, 나가라고 해야겠다. 얘 따라와봐요. 따라와.
아니, 뭔 소리다냥.
일로 와.
어? 아니, 냥을 왜 붙이냐.
아, 나가, 나가.
아니,
아, 이 문까지 다 열어야겠다.
저기, 나는, 여기, 나가면 안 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저기, 아저씨, 아니, 아저씨.
나가, 나가, 나가. 아, 잘 가. 엄마 찾아서 잘 가. 미안해. 안녕.
조금만 집에, 이거 참 큰일 났다냥. 아니, 왜 갑자기 내가 고양이가 됐냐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딨다냥. 아니, 근데 왜 자꾸 말끝마다 나 양을 붙이는 거다냥. 아이, 추워. 겨울이라 엄청 춥네. 아, 우리 집이 따뜻한데 배도 고픈데 이거 큰일 났다냥. 아, 어떡하지? 아, 맞다. 아이들이 있지? 그래, 여기서 아이들이 고양이를 좋아하니까 아이들 눈에 띄는 거다. 아, 역시 난 똑똑하다냥. <laughs> 아이, 그나저나 춥다. 오들오들.
오들오들.
엄마, 엄마, 나 배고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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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배고파.
응? 배고파?
뭐야? 엄마는 어딨어?
엄마 어디 갔는데? 어디 간 거 아니야? 너네 알아?
아니?
모르는데?
어쩌? 아니야. 근데 아까 저기 침대에 아빠 자는데 고양이가 있더라고.
응?
고양이?
고양이?
어, 길고양이인가 같은데 엄마가 고양이 싫어하잖아. 그래서 미안한데 내쫓았어.
아니, 내쫓으면 어떡해.
그 고양이 지금 어딨어?
어?
어딨어?
몰라, 밖에 있지 않을까? 엄마가 싫어하잖아.
누나, 당장 가자.
어서, 어서. 아빠 다녀올게.
다녀올게요.
놀다 와.
너무 추운데 애들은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다냐.
고양이, 야옹아, 어딨어?
야옹아, 야옹아.
애들이다.
야옹아, 야옹아, 야옹아.
다솔아, 준호야, 엄마야, 엄마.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고양이야.
<laughs> 얘들아, 엄마다냥.
고양이 있다.
엄마 목소리 들리냥?
쓰다듬어주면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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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뭐야, 얘 반응이 없는데?
그러게. 뭐지?
뭐지?
울어야 되나? 냐옹, 냐옹.
아, 됐다, 됐다. 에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한다, 좋아한다. 야옹아, 여기 춥지? 우리 집으로 일단 들어가자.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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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좋대, 좋대. 가자, 가자. 우와.
우쭈쭈쭈쭈, 일로 와, 우쭈쭈쭈.
다행이다.
근데 고양이에 먹을 게 있나?
찾아보자.
그래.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냐옹. <laughs> 아, 다행이다냥.
일로 와, 일로 와.
일단 따뜻한 집으로 옮기긴 했는데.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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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어, 배고픈 건가? 아, 어, 어.
추운가 봐.
뭐지? 따뜻한 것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 거지?
아, 살 것
이거 거의 사람인데?
그러게.
같다냥. 아이고.
아니,
뭐야. 아니, 늦게까지 한다고?
아니, 들어 누웠는데?
아니, 너무 자연스러운데?
아이, 근데 이거 너무 배가 고픈데 어떻게 해야 배고프다는 걸 표현할 수가 있다냥. 큰일 났네. 냐옹, 꼬르륵, 냐옹, 냐옹,
얘 계속 야옹야옹 거리네. 왜 이러지?
배고픈 건가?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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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그런가? 얘 사람말 알아듣네?
어, 그럼, 뭐지?
왜 배고프다 하니까 막 격하게 반응하네.
너 우리말 알아듣는구나.
냐옹,
우리말 알아들으면 야옹해.
냐옹, 냐옹.
어, 뭐야? 어, 뭐야?
누나, 내보내. 누나, 내보내, 빨리. 야, 야, 너 저리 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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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랑 친구가 될 수 있어. 엄마가 이러면, 이 정도면 말 잘 듣는다고 키우게 해줄 수도 있다고.
어? 아니 잠깐만.
아, 그런가?
아니 지금 아이 큰일 났잖아.
그래, 그래.
아니, 이러다 진짜 고양이 키운다 그러면 어떡하지? 아, 맞아. 일단 지금 내가 힘드니까 일단은 키워야 돼. 저기 냐옹. 밥 줘라 냐옹.
우리 저번에 먹다 남은 생선 있잖아.
그래, 그거.
날 것으로 줘도 되나?
찾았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 맞아, 맞아, 맞아. 갖다 주자.
이거.
아, 도대체 언제 주는 거다냥.
생선 가져왔어, 양아.
빨리.
어, 우리 그거 해보자.
어, 뭐?
이거 먹고 싶으면 손! 이런 거 있잖아.
누나 여기 줄 테니까 누나 좀 해봐.
에이, 근데 이건 진짜 똑똑해야만 할 수 있는데 할까?
일단 해보자, 일단.
아, 이거 뭔가 묘하게 기분이 좀 이상하네. <laughs> 내가 엄마인데. <laughs> 아, 그래.
야옹아, 야옹아, 이거 먹고 싶으면 일어나.
냥.
일어났다, 일어났다.
오, 뭐야. 우리말 진짜 알아듣나 봐.
오! 대박, 대박.
어, 야옹아, 야옹아, 먹고 싶으면 엎드려.
정말 그냥 빨리 주지. 부들부들. 아, 그래도 엎드려야지 뭐. <laughs> 밥을 먹어야 되니까. <laughs> 냥.
오,
냥.
나옹아, 나옹아.
잘했어, 잘했어.
생선, 생선, 생선. 냥, 냥,
나옹아, 나옹아, 내가 두 마리 더 있거든.
야, 뭐해? 뭐해, 뭐해?
어, 뭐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아빠.
아빠.
뭐야, 이거 아까 아침에 있던 애인데 왜 데리고 왔어? 아, 엄마가 싫어한다니까.
아니, 아니야.
냥.
아빠, 들어봐.
어?
진짜 똑똑해, 진짜 똑똑해.
대박이야.
뭐가
봐봐, 봐봐.
우리 말을 알아들어.
대박이야.
내가
야,
아니, 현관문 열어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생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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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아니, 아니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생선으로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 자, 낭아, 낭아, 낭아.
뭔 생선을 줘?
생선 또 먹고 싶지?
양이 배고프면 냥냥해.
냥, 냥.
봐봐, 봐봐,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우리 말 알아듣는다니까?
봐봐, 이제, 봐봐.
아니, 그냥 말하는 거 냥냥하는 거 아니야?
자, 이제 먹고 싶으면 엎드려.
아니야.
진짜 그만 시키지. <laughs> 진짜. 아, 해야지 뭐. 먹어야 되니까. 냐옹, 냐옹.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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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 오, 아, 근데 귀엽긴 하다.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러면 양아, 애교 부려봐.
하, 정말 애교까지. <clears throat> 냥냥냥냥냥.
<laughs> 아니, 왜 그래, 아빠.
냥.
어? 아니,
냥. 냥.
아니, 아니, 귀여워가지고.
냥.
<laughs> 아이, 귀여워.
아, 아빠, 우리, 여기, 여기.
일로 와봐. 아, 아빠도 생선 줘볼래. 아빠도 줘봐.
여기, 양아, 여기. 잘했어.
냥. 아싸, 생선이다.
아, 자꾸 먹네.
<laughs> 아, 맛있다. 아, 배불러.
근데 올해는 못 두고 있어. 엄마 오면은 내보내라고 할 것 같아가지고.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엄마 설득시킬 거야.
맞아. 되게 똑똑한 고양이야.
냥.
되게 똑똑해.
맞아. 얘 갈 곳 없어 보이는데 어떡해. 불쌍하잖아. 우리가 데리고 있어야지.
맞아.
여보, 제발 나야, 나 아내라고.
그러면 뭐,
날 내보내지 말라냥.
그럼 뭐 주인 올 때까지만 데리고 있자. 전에 그 앵무새처럼.
<laughs>
다행이다.
아싸, 야호.
됐다, 됐다.
아, 이제 좀
<laughs>
근데 계속 보니까 귀엽다.
안심되네.
계속 보니까 귀엽네. 하나 더 먹어라, 야.
그치, 그치.
냥.
하나 더 먹어.
냥냥.
어, 완전 빨리 먹어 봤어?
그니까.
그냥 순식간에 사라져.
봤어?
그러니까 배 많이 고팠나 보다.
아, 근데 밥 먹으니까 졸리네.
그러게.
잠이나 좀 자야 되겠다. 여기 소파에 올라가서 자야지. 냐옹, 난 잔다.
어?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 아빠?
너무 자연스러운데, 이거?
어. 야, 이불 덮어줘라. 춥겠다.
응?
그냥.
아니야, 고양이는 입을 필요 없어. 털이 있어서.
맞아, 털이 있잖아. 잠깐만, 아빠 일로 와봐. 여기 젤리 보여, 젤리.
헉, 젤리다!
아, 젤리다.
와, 이거 콕 만져보면 안 되려나?
만져보자.
한번 만져. 콕! 헉, 느낌 완.
오, 야, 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깜짝이야.
왜 이래, 왜 이래.
아이, 아이, 깜짝 놀랬다냥.
사자가 됐는데 사자가?
<laughs> 깜짝이야.
갑자기 사자가 됐어. 어떡해.
야, 하지 말자, 하지 말자.
고양이는 머리만 쓰다듬어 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아, 머리 만지는 거 싫어하는 걸 알고 있는데?
낭아, 낭아 미안.
아, 진짜? 그럼 뭘 좋아하는 거야?
냥.
만지는 거 싫어해.
그래?
준호야, 우리 어제 달님한테 빈 소원 기억나?
아, 기억났어.
응.
헉, 설마 그러면 저 고양이 우리 엄마 아니야?
너무 자연스럽잖아, 행동이. 우리 말도 엄청 잘 알아듣고.
사람 말 알아듣는 거 보니까 우리 엄마 맞네.
그니까 이제 엄마가 고양이의 마음을 다 이해했겠지?
그러면 이제 우리 진짜 고양이 키울 수 있게 되는 거고.
맞아. 이 정도면 엄마도 그래, 우리 고양이 기르자 이러실 거야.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좋아.
<laughs>
<laughs> 아, 우리 무슨 고양이 키울지 알아보자, 그러면 이제.
이름도 미리 정해놓자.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아, 잘 잤다. 오랜만에 엄청 오래 깊게 잘 잔 것 같네. 어, 잠깐만. 내 손 봐. 이거 사람 손이잖아. 어, 그러면 나 다시 돌아온 거야? 아, 진짜 다행이야. <laughs> 평생 고양이로 살아야 되나. 진짜 얼마나 걱정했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냐고. 진짜 아무도 안 믿을 것 같아. 아, 일단 남편한테 가봐야 돼.
어?
어,
어,
어, 엄마.
얘들아, 너네 여기서 뭐해?
엄마.
응.
엄마 왜 여기 있어?
아니, 글쎄 있잖아. 아, 여보, 나와봐. 내가 할 말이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얘,
뭐야, 여보 어디 갔다 왔어?
내 말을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그 우리 집에 고양이 한 마리 있지 않았어?
어, 맞아. 저기 거실에 자고 있었는데.
그지 그지 그지. 그거 나야.
응?
어,
어, 엄마, 엄마.
<laughs> 뭔 소리야, 그건 또 갑자기.
어,
어,
그거 진짜 나라니까. 안 믿기지? 나도 안 믿겨. 진짜 안 믿기는데.
안 돼.
아, 그게
에, 어제 내가 고양이 흉내 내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 아, 됐다. 그래, 어차피 안 믿을 것 같긴 했어.
어,
돌아왔으면 됐지 뭐. 진짜 다행이야.
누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이러면 안 되잖아.
맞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아, 정말 다행이야.
뭔 일이야 또.
얘들아, 보고 싶었어. 엄마 보고 싶었지?
어, 어, 엄마 보고 싶었어.
<laughs> 응, 엄마도 많이 보고 싶었어.
많이, 많이 보고 싶었지.
<laughs> 아, 너무 행복하다. 역시 사람은 사람으로 살아야 돼. <laughs>
아, 누나,
어,
뭔 소리야.
어쩔 수 없이 그냥 물어보자, 그러면.
아, 엄마, 그럼 이제 고양이 길러도 돼?
엄마, 우리, 고양이 키워도 돼?
고양이?
어, 되나봐, 되나봐.
<laughs> 안 돼.
아,
아.
<laughs>
밥 먹자.
음, 음, 나 안 돼. 나도 기르고
나 화장실
얘들아.
싶은데.
갈래.
그래.
나도.
<laughs> 아니 뭐 화장실로 울러 도망을 가. 참 특이하네. <laughs>
근데 아까 고양이 여보가 내보냈어? 아까 아침에 있어가지고 내가 내보내긴 했는데.
아, 고양이. 그래. 어차피 남편은 안 믿으니까 내보냈다 해야 되겠다. 맞아. 내가 내보냈어. 근데 여보, 아까 그 고양이 어땠어? 엄청 귀여웠지?
응, 귀여웠어. 그래서 쓰다듬어 주려고 그랬는데 싫어하더라고. 애들이 맨지니까.
<laughs> 아, 그랬어? 에이, 귀여웠다니 뭐.
응.
만족 만족.